다음은 6네임드 세나리우스네요. 자, 세나리우스 보자. 쫄 처리 좀 하면서 대충 설명을 드리면서 갈게요. 어디로 가야 돼? 여긴 달숲이잖아. 세나리우스 어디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바로 앞이네. 코앞에 있네. 왼쪽으로 쭉 돌아서 가야 되나? 정리하겠습니다. 자기 거보다 높은 거 나오면 진짜로 나 무득하신 분들은 하나 드리려고 했거든. 교환되는 거면. 강한 망상에 손등 싸기, 가속 치명타. 탱커님들 고고싱. 쫄 구간이니까 그냥 뭐 가도 되지 않을까. 겪어보는 거야 언제나. 저희 5탐이었잖아요. 지금 2시간 50분. 제가 녹화를 계속 돌리고 있기 때문에. 자, 바닥 방해를 받아 취소되었습니다. 오, 차단했다 이거구만. 미라우스 많아서 저렇게 매크로를 짜는 게 좋아. 나 차단했어. 알리는 거거든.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알게끔 해라. 그런 거거든.
대상부터 정해야 한다.
잘하는구만. 크앙님도 하는구만. 잘하는구만. 아, 미라우스님이 알려주는 거군요. 우리한테. 누가 차단을 했다라고. 알려주는 거였구나. 아까 뭔가 좀 이상한데 지금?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뭔가 이렇게 막 계속 무한으로 나오니? 음산한 악몽이 나오고 있어. 바닥이 빨간 바닥이 있는데 빨간 거 피해야 되는 것 같고요. 충격파 good. 왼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서 바로 가면 안 되니? 한번 가볼까? 설마 AT 필드가 존재하거나 죽는 건 아니겠지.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기심 많은 고양이가 먼저 죽는다라고 했거든요. 저기 먼저 나보다 죽을 사람들이 많구만. <laughs> 허허, 이거. <laughs> 아, 그냥 갈 수 있구만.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여기 사탕 리필하시고 주성 보겠습니다. 20m 유지해서 탱. 아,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임프가 아니고 뭐지? 위습 나오고요. 위습, 고대정령, 비룡, 자매 나오는데 아까 알려드린 대로 고대전령이 발구르기 하면 그 같이 만든 거 그리고 위습이 나오는데 여기서 골라야 됩니다. 하나는 우리 편이 돼요. 여기 있잖아. 이거 바보 같은 거. 티란데 도와주시오 하는 애 있지. 술 취해가지고 약간 주정 부리는 그 말피리온이 4명 중에 하나를 우리 편으로 만들어주거든. 처음에 뭘로 하지? 위습은요. 아, 여기가 뭐가 있냐면, 맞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요구사론 해보신 분은 아실 텐데 자기한테 디버프가 끊임없이 쌓여요. 타락의 머시기 해가지고 악몽 타락? 악몽 타락이라는 게 중첩이 되는데 100이 되면 정신지배 되거나 아니면 정신지배 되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죽거나 정신지배 되는데요. 그 디버프를 정화를 해야 됩니다. 바닥에다가 녹색 바닥 딱 봐도 아, 여기 들어가면 아, 정화된다 느낌. 정화된다 느낌의 바닥이 생기거든. 거기에 올라가시면 자기의 그 타락을 지울 수 있어요. 이거는 마지막 페이지 자비우스 할 때도 지옥불의 색깔 똑같다고? 아니야. 아, 지옥불? 녹색이 아무튼 그 자비우스 할 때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연습하고 간다고 생각. 악몽 타락. 위습은 우리를 우리 편으로 만들면 바닥을 깔 수 있는 거고, 정화된 고대 정령을 우리 편으로 만들면 우리가 마나 3%가 찬답니다. 그리고 에메랄드 비룡은 치유 효과 올라가는 거고요. 그거 있잖아. 그 창 던지는 여자애 나온단 말이야. 그거는 있고, 제가 봐서는 처음에 동영상을 봤는데 처음엔 그냥 고대정령 가더라고요. 고대정령 선택을 하는 거예요. 누가 그거 있잖아. 누가 거기 가서 서 있으면 걔가 우리 편 돼요. 많이 서 있는 사람. 많이 서 있는 쪽에서. 그러니까 다 안 서 있고 거기 한 명만 서 있으면 그게 우리 편이 됩니다. 나머지는 나쁜 놈이 되고, 인기투표. 인기투표. 다 yes 할 때 no 하셔도 되고, 그러지만 뭐 그런 거 적용도 안 되는 거고. 처음에는 고대정령 가고 그 다음에 위습 하는 것 같아요. 위습 깔고 저희한테 있는 타락 버프를 지워야 돼요. 자, 지우는 거. 이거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 탱은 쫄 나오거든요. 쫄탱. 여기서 쫄탱은 당연히 메이힐트님이겠죠. 메이힐트님이 나오는 애들, 빨간 애들, 아까 우리 편 빼고 나머지 애들을 보스에서 20m 이상 있는 상태에서 탱을 하셔야 되고, 당연히 쫄부터 잡으셔야 되고, 중요한 거, 세나리우스 때리다 보면 세나리우스 가시갑옷 사용합니다. 베인인데 문도가 가시갑옷 입었는데 그거 때리다가 반사 피반 데미지 받고 죽습니다. 50%인가 피반 하거든요. 세나리우스한테 갑옷 생기면 쫄한테 가서서 쫄 딜 하시면 돼요. 쫄이 만약에 20m 안에 있으면 걔한테도 가시갑옷을 씌우거든. 그래서 탱커님은 멀리 떨어져서 탱을 하셔야 돼요. 그것만 하시면 되고, 그 고대정령이 발구리기 할 때 뭉쳐주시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나누어 입혀. 맞아. 막대한 암흑 피해를 나누기 때문에 발구리게 아무도 적중하지 않으면 모든 플레이어에게 입히고요. 만약에 혼자 맞으면 죽은 거지. 모든 피해를 안 입지만. 됐지? 부패한 비룡. 무작위 플레이어에게 4초간 암흑 피해를 입히고 생명력이 감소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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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오케이. 임프가 만약에, 아니 wisp이 만약에 이제 우리 편이 아니면 wisp이 막 돌아다닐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근처에서 펑펑 터지거든. 개인 상계 하시면 됩니다. 약상계. 우선 또 가봅시다. 처음에 하다가 이게 얘가 30%인가? 세나리우스가 이제 30% 되면 누구지? 얘 누구야? 말퓨리온 스톰레이지를 그걸로 덩굴로 이렇게 올가매거든요. 동영상에서는 보면 말퓨리온 스톰레이지를 깨고 그 덩굴을 깬 다음에 웅심 쓰고 보스 딜 하더라고요. 그 결정을 해야 된대. 말퓨리온을 구하지 않고 그냥 세뉴를 잡을 것이냐, 아니면 구하고 할 거냐. 조금 이제 난이도가 좀 틀려지겠죠? 저희는 근데 잡는 쪽으로 스톰레이지 말퓨리온 살리고 웅심 쓰는 걸 할게요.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신혼부부 깨지지 맙시다. 깨야지. 커플 지옥인데. 씨. 가자. 커플 지옥 김밥 천국 탈진! 3 2 카운트 해주세요. <laughs> 아, 내가 하려고 그래. 나 탱커 아닌데. 탱커님 역할을 내가 뺏어갔네. Go go.
불순물은 정화해야.
자, 약간 약산계 말퓨리온이 옆에서 도와줄 거예요.
일어나, 꿈을 위해 싸우라.
세력. 자, 여기서 처음에 저기 영혼 말고 없네. 저기 가야 되겠다. 여기 서세요. 아무나. 이거 내 거. 우리 편. 자, 바닥 올라오셔서 미리 그냥 지우세요. 타락 지금 붙어 있을 거야. 뒤에 용이요. 용딜.
자들을 휘감아라.
고대정령. 탱커 20m 벌려주시고 딜러분들 비룡이 먼저 잡을게. 비룡이가 피 더 빠지니까 비룡이 점사. 자, 럴커 바닥 옵니다. 럴커 바닥. 흑마님 잘 피하고 있고 내가 머리 끄댕이 잠겨줄게. 좋았어. 머리 끄댕이 잡아당겼습니다. 바닥, 저 럴커 바닥. 자, 지금 보면 중첩 자기 거 보셔야 됩니다. 14중첩.
자들을 휘감아라.
다음에도 그냥 임프 할게요. 임프. 계속 임프 하겠습니다. 바닥 그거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마법 해제 빨리빨리 해주시고, 마법 해제, 키스트님 마법 해제, 오케이, 금방 좋고. 잠시 나무 돼지 정화를 이용합니다. 바닥이요, 바닥. 돼지 정화.
일어나, 꿈을 위해 싸우라.
악몽 세력. 저기 나무 있는 데로 가세요. 나무 있는 데가 저거 저 wisp이에요, wisp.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Wisp 쪽에 가셔서 그거 받으시고.
낙행이냐 말 필요
그리고 탱커님 저 뒤쪽에 비룡부터 잡을게요.
샨도, 당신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비룡 잡고 자매 잡을게요. 마법 해제 빠르게. 자, 1번 생존기 까먹었던 일본 생존기 좋았어. 비룡 잡고 뒤틀린 숨결 프레스.
성스러운 덩굴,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아우씨 냄새 씨. 자, 신들하고 싸우. 절명의 손길 도망가시고 마법 해제 빠르게 그망. 자, 두 번째 생존기 돌릴게. 두 번째 생존기 재활까지 바닥 피해주시고 교집합 안되게. 이것도 항상 그거지. 그냥 교집합 안되게만 하시면 될 것 같죠? 메일트님 힐 보홍 넣어드렸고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오케이 good. 자, 30중첩. 이게 100중첩값이거든. 이번에는 인프 안하고요. 그러면 인프 안하고 보고 뭐 나오는지 보고 갈게요. 정령 나오면 고대정령 갈게요. 고대정령. 마법 해제 빠르게.
세나리우스님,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너희가 꿈의 아이들을 오염시키는구나.
아야, 뭐 둘 다 못 먹었구나. 우리 아무것도 못 먹었지 지금.
스승이여, 저희는 이들을 당신을 구하려고 싸우는 겁니다.
아무거나 갔어야 되는데. 뒤틀린 자매 2개. 아, 저기 있네. 고대정령 있네. 오케이. 마나 올라가니까 힐 빡빡하게 주시고 2개 잡으시고. 자, 전부는 보겠습니다. 프리미님을 전부. 와우, 오, 럴커바닥. 경멸의 손길. 자, 3번 생존기 피 떨어지면 돌릴게요. 잠깐만, 지금 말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지금 3번 생존기 재활. 오케이. 마법 해제 빠르게. 야, 이거 자매 하나 해골을 찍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보니까 아직도 안 녹았네. 두 개 해가지고. 오케이. 죽었고. 이건 제 잘못인데.
꿈의 용사, 날개와 발톱으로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제가 저라도 해골을 찍었어야 되는데. 마무리하시고. 자, 이번에는 저기 영혼이요. 저기 위습 쪽으로 가셔서 지금 받으셔야 돼. 지금 아마 70중첩 이상 됐을 거예요.
악당들아, 너희가 꿈의 아이들을 오염시키는구나.
바닥.
스승이여, 저희는 이들을 당신을 구하려고 싸우는 겁니다.
자, 비룡이 두 마리인데 해골 찍어드릴게요.
해골 딜. 그리고 넘기세요. 저기 왜 더 빼셔야 돼. 더 델리게이트님 빼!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 너희 악몽은 여기서 끝이다.
빼야 돼, 빼야 돼. 가까이 있으면 그 가시갑옷 잡혀. 가시갑옷. 탱커님이 빼주셔야 돼. 오케이. 거세님이 잘 빼주셨다. 작은 바닥 위에 올라가세요. 작은 바닥 위에 올라가면 그 중첩 안 받으니, 중첩 사라지니까. 인프 있는 바닥. 보라색만. 오케이. 힐. 위험하면 얼빵. 마법 해제 곰님, 밀라 요보비치님. 오케이. 자기 힐. 자, 생존기 있으시면 써주시고 heal up 해주시면. 브레스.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너희 악몽은 여기서 끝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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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비룡이 이거 선택을 좀 잘해야겠다. 자, 우선 해볼 때까지 해봅니다. 자, 힐러가 지금 곰 삼겹살님 밖에 안 남았고, 존재님하고, 존재님 우선 누워있으세요.
고귀한 나무들이여, 악의 얼룩을 밟아 없애라.
윤회 아끼세요. 48%. 1명, 2명, 3명, 4명.
내가 하나를 정화했. 이젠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야.
자, 오케이. 가시.
성기한 자여, 꿈의 하수인을 더럽히고 있다.
탱 때리면 안 돼요. 지금 세나리오 때리면 안 돼요. 그 지금 공포의 가시. 저거 걸려있을 때는 떼는 거 아니야. 쫄 잡아야 돼. 디버프, 세나리오 가시. <laughs> 난리지. 창이 이번에는 우리 편이구나. 구원받은 자매가 보자. 무슨 효과니? 4초 동안 암흑피해 이동방해 효과에 면역이 됩니다. 이동속도가 75%만큼 증가됩니다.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자매는 이동속도 올려주고 뭐 그런 게 있네요. 이렇게 한번 다 봤어. 자, 세나리우스 43%까지 봤네. 얘가 30% 가면 아마 저걸 잡을, 그 2페이지 넘어갈 거야. 자, 메이들티님이 해골 하나, 럴커, 그치. 럴커가 지나가면서, 그러니까 이제 럴커 쫓아오시는 분은, 럴커한테 쫓기는 분은 외곽으로 좀 잘 빼주셔야 돼.
그자의 죽음이 꿈을 강하게 한 성스러운 덩굴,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생명의 씨앗이여, 이 숲에서 악을 정화하여라.
럴커, 씨. 그래도 많이 뺐다. 우리 1티에 42%면.
이게 웬 악행이냐 말씀이온.
자, 전멸하겠습니다. 빠른 전멸. 전탱 자일 소름 돋는다.
샨도 당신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탱커님이 여유가 되시면 해골을 먼저 박아주세요. 오케이?
죽어라! 너희 죽음은 안타깝지만 악몽이 이겨줄 수는 없다.
메이틀님이 탱커 하나 봐주고, 우선 여러 이렇게 정합시다. 만약에 용이 나오면 용부터 먼저 점사하는 걸로. 그치? 방금처럼 뭐 용이 두 마리가 동시에 나오면 어쩔 수 없. 그 해골을 박아주는데 그게 아니면 용부터 잡는 걸로.
용이 안 나오고 뭐 자매하고 아무튼 덩치 큰 놈부터 잡자. 용이 안 나오고 만약에 자매하고 정령이가 나오면 정령을 먼저 잡는 걸로 하고 자매는 천천히 잡는 걸로. 몇 마리 잡았냐고요? 아, 여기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5named, 이제 6named지, 6named. 자, 사탕 필수.
거래를 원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감이 왔을 것이야. 럴커 바닥 피하는 거. 솔직히 나도 잘 럴커 바닥도 피하기 힘들고 럴커한테 그냥 다 썰리네 그냥. 자, 준비들 하시고. 굳이 뭐 저거 봉화를 누가 저게 원래 저렇게 20m 20m 보스하고 20m 항상 세나리우스 때릴 때는 가시갑옷이 꽂혀 있는지 안 꽂혀 있는지 보시고 딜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제가 봐서는 임프를 안 하는 게 낫고, 그치? 처음에 임프하지 말고 처음에는 다른 거 하고 그 다음에 임프를 두 탐당 한 번씩 하면 돼. 감사합니다. 밀하우스 만치스톰이야, 만치스톰. 음식 먹고 자 가는 걸로. 장난감 상자. 사트면 그냥 잡겠다. 화끈하게 놀아주마. 갑니다. 거세님 5.
불순물을 정화해야 한다.
제가 우선 볼게요. 그 어디 뭐 선택은 제가 할게요. 우선 가면 한 명 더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동맹이여, 내 곁으로.
어디야? 여기는 그냥 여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거 먹어요. 그거밖에 없어. 안 나왔어. 아, 저 뒤에 있구나. 임프 두 개네. 임프 두 개. 임프가 아니고 wisp 두 개.
이게 왜 낙행이냐 말피리온.
조그만 바닥 위에 올라가셔도 됩니다. wisp이 주는 바닥. 자, 용 나왔어요. 용.
성스러운 덩굴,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탱커님 용. 자기 중첩이 쌓이면 거기 올라가세요. 미리 올라가 있지 말고. 탱커님 빼주시고 용 두 마리가 아니고 용하고 뭐야 분명히 그거 했는데 빼주셈. 럴커 바닥. 럴커가 자기를 쫓아온다 싶으면 양꾼님한테 쫓아가는 거였거든요.
죽어라, 타락자.
죽었고 쭉 빼주시면서 뭐 누구한테 가는 거지? 살려주시고 오케이 good. 살려 살려. 아끼지 마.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그게 있어. 쿨 타임 있기 때문에 아껴봐야 필요가 없어. 자, 세나리우스 지금 보니까 중처부 그거 안 쌓여, 가시갑옷도 안 쌓여있고, 고대악령 먼저. 고대악령 같이 맞아주시는 거 아시죠? 땅 발구르기 할 때 같이 맞으셔야 되고요. 자, 럴커 바닥 누구야? 나야? 나 아닌데. 아흥. 자, 가운데 쪽에 럴커 바닥 계속 생기고 이렇게 잡았고, 마법 해제 heal up 좀. 크아크.
전투는 시작되었다.
체력이 부입니다. 이번에 누구를 볼까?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자, 이번에 제가 이거 볼게. R, R, R 쪽에.
내가 하나를 했다. 이젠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야.
용스.
기만자여, 너희는 꿈의 하수인을 더럽히고 있다.
아마 치유가 올라가네. 치유 올라가는 거. 마법 해제 바닥 한 명만 받으시거나 웅진 그냥 써버리시고. 자, heal up을 하기 위한 1차 생존기. 1차 생존기. <clears throat> 여름고양이님하고 누군지 모르겠어.
성스러운 덩굴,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그 다음은 좋았어. heal up이 돼요. 이거 한 명밖에 heal up이 안 되는구나. 다 되는 줄 알았더니 탱커 한 명만 이거 heal up이 되네. lurker 바닥. 중앙에 lurker 바닥. 자, 세나리우스 딜 하면 되겠네 지금은. 자, 다음에 보자. 자기 중첩이 좀 많다 싶으 누굴 할까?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자네인가, 테로시안?
자네인가 라우샨?
네, 세나리우스님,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자, heal heal heal.
사랑하는 딸이여, 내 힘을 회복해다오.
악몽 세력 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 여기 갈게요. 여기 타락한 자연.
이게 왜 낙행이냐, 말퓨리온.
마법 해제.
샨도,
3번
성스러운 덩굴,
당신을
평호까지 3번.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3번 생존기. 2번 안 썼어요. 2번 아직 안 써서 대기. 2번 썼으면 어쩔 수 없고. 완소님 힐. 자, 보자. 자기 중첩이 좀 많으신 분들은 무조건 녹색 바닥이 생기면 무조건 그쪽 달려드셔야 됩니다. 처음 그거 할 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이지라크님 조금 이따 일어나시고, 지금 일어나시고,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음 쿨 타임 오시면 미리네님 전부 하시면 됩니다. 악용 딜.
때려주기 딱 좋은 자리에 섰고.
자, lurker 바닥, lurker 바닥. 낭꾸님 따라간다. 맹동님 따라가는 거 아니네. 다른 사람이네. 이건 징표도 안 찍히니까 답답하구만. 바닥이요. 악몽, 잠시간 악몽. 자, 가시갑옷 있는 거 보이면 빼야 되고요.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누구 잡을까?
꿈의 용사여, 날개와 발톱으로 공격하게.
악몽. 자, R 하나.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R. 자, 자기 중첩 많으신 분 오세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중첩 지우셔야 돼요.
더러운 것, 불길한 것.
자, 용부터. 위습은 그냥 광딜로 잡으면 되겠는데 딜 그렇게 안 밟고. 자, 2번 생존기 준비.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아직 안 해도 되겠네. 안 해도 되겠네. 오케이. 위습 마무리 하시고. 위습이 훨씬 작으니까 낫네.
대상이 없습니다.
위습을 먼저 잡는 거네. 위습은.
자, 비룡 마무리. 럴커 나냐? 난 거 같. 이동 밟아버리는 게 낫겠는데 이거. 밟으니까 사라지네 이거. 세나리우스. 자, 웅심 저희 써버렸기 때문에
성스러운 덩굴이여,
말퓨리온 잡히면 말퓨리온 잡을게요. 말퓨리온 악물하고 튀어튀어. 37%. 좋아, 우리 다 살아있어요 지금. 우후! 마법 해제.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31%. 30% 아니었어? 20%였어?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버지, 당신이십니까?
어머니야 임마. 등짝 스매시. 천송님 어딨어? 천송님! 우! 저 오케이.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예, 아버지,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세력. 자, 세나리우스 딜이요. 세나리우스 휘감는 악몽.
세나리오스님, 놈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자기 힐. 생존기, 개인 생존기 돌리시고 50%거든요. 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50% 저거 돌렸고. 자, 아마 1차 생존기 돌아왔을 겁니다. 1차 생존기 그냥 돌리세요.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돌리세요 지금. 재활 들어갔고요. 2차 생존기 곧 돌아갑니다. 2차 생존기 그냥 돌리세요. 탱커 1. Oh my god. 바닥이요. 빨간 바닥 피하셔야 돼. 빨간 바닥.
죽어라, 타락자.
자, 세나리우스 딜. 3차 생존기 돌리시고 힐 뭐야 그 회
성스러운 덩굴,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말라가 뭐 바닥 별로 없었어.
죽어라, 타락자.
자, 메이 탱커 다이 5%. 바닥이 그냥 쩌는구만.
그자의 죽음이 꿈을 강하게 한다.
5%. 어딨어? 야, 세나리우스 이걸 못 깼구나.
성스러운 덩굴이여, 타락한 자들을 휘감아라.
휘감는 뿌리 우리 목하고 그냥 하는 거였군요. 2%. 언제나 나는 누워있구나.
죽어라, 타락자.
죽어라 타락한 것들.
헤로시란 어떻게
영원히 고통받는 수호자들. 영원히 고통받는 라드. 접니다. 아, 원래 이거 저거 그 세나리우스 거 안 깨졌어요, 여러분?
끝났다.
이거 안 깨지는 거야?
세나리우스님은 쓰러졌지만 아직 살아계신다.
클릭 안 돼? 상자?
이제 그분을 정화하는데 온 힘을 쏟지. 자비오스는 악몽의 진짜 심장인 알란의 균열에서 태어난다.
아, 그냥 부활 일어나면 되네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하나만 먹고 가자. 김마리는 하나도 안 떴어?
그대 곁에서 싸우고 싶지만 그곳으로 나는 갈 수가 없어.
진짜? 아, 내가 템랩이 한 50짜리 뜨면 제 거 하나 드릴게요.
나는 에메랄드의 꿈에 결속되어 있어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다.
누가 떨어져? 야, 누가 떨어져 죽었니?
또한 균열의 어둠에 취약하다.
아, 누가? 뭐야 이거? 밑으로 떨어지면 되나봐.
어둠을 들여다본 적이 없기에 그것이 사실임을 잘 안다.
죽음의 하신님 뭐야? 떨어져 죽은 거예요? 뭐예요 저거?
가라, 악몽의 군주를 처치하라. 그것이 바로 꿈을 아제로스를 구할 유일한 방법이다.
Oh my god. 나 막 이렇게 뭐 청맹수점 뭐야? 청맹수점. 아, 이 퀘스트템이잖아. 좋은 건 줄.
악몽의 종지부를
찍어야 한다.
아, 나 청명의 수전, 씨.
준비되면 말해라. 내가 저 뒤틀린 장소의 심장으로 데려가 주마.
에픽인 줄. 에픽 유지 안 돼요? 히스님? 아니야, 여기 상자로 가야지. 어디 있어, 히스님? 히스님? 오신다, 오신다. 여기구만 하면서 득템을 하셨습니다. 오, 청명의 수전. <laughs> 아, 나.